아직 저기는 안 오셨지. 회수권 뭐 저기는 안
네, 아직 안 왔어요. 어, 온 거 같다. 뭐야?
괜찮아. 이거? 잠깐만.
와, 잠깐만요.
아, 죄송해요. 신라면, 라면. 저희가 오늘 열흘 동안 하는 거거든요.
저기 있다. 아닌가? 당면 아니구나. 면 아닌데. 컵라면.
잠깐만요.
잠깐만요.
면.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저희가 처음이라 다시는 안 그럴게요.
면. 소면.
당면인데 이거.
큰. 어? 라면 어디 갔어? 아, 라면.
아, 여기 있다.
사발면.
블랙신. 블랙인가?
1,200원.
이거 블랙이에요?
아니.
그냥이에요?
그냥 신라면. 1,200원. 1,200원. 여기 800원이야.
감사합니다.
음식 필요 없어요? 그래. 오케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야, 이거.
깜짝 놀랐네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열흘부터, 열흘 동안 여기 맡게 됐어요. 네.
오늘부터.
여기 이제 이렇게 살벌해요, 아침에.
네?
응?
살벌해, 뒤가.
그래?
아, 그래요?
응.
이 얘기를 하네. 자, 뭐 행사가 있는 것 같은데.
네.
뭔 행사가 있어요?
어?
얘기 안 하는 행사인가 본데?
배지밀, 배지밀. 배지밀, 배지밀.
말 못하는 행사야. <laughs> 예, 그러니까 뭐.
<laughs>
아.
요즘에 하나, 세 개.
세 개요?
배지미 3개.
여기 하나 주겠어요.
아, 여기 하나. 네네.
저희가 죄송해요. 좀 느려요. 이거.
저희가 아직 경험이 없어서 좀 느려요.
아, 이거 잠깐만. 1200 곱하기 3. 3600. 그 다음에 레스비. 레스비 어딨어? 700원. 더하기 1400원? 아이고, 아이고, 이거 어떻게 줘? 아이고, 3600. 배지밀 3개.
거기 아주머니는 어디 가셨어?
아주머니 잠깐 휴가 가셨어요. 그래서 열흘 동안 저희가 맡아서 하거든요.
3개.
열흘만?
네, 열흘만.
어? 어? 여기?
어머니가 어디 가셨구나.
입력. 맞지?
네.
입력.
이거 그거 버린 강수럽 따로
출력 0번, 0번.
0번.
어.
네. 우리 거 하나 갖고 카드 뽑고.
오케이. 오케이. 네.
카드 여기 있습니다.
잠깐만, 봉투.
아, 괜찮으세요?
요거만 넣어주세요. 뭘 촬영을 하는 거예요?
아, 열흘 동안 저기, 파는 거.
파는 거.
왜? 뭘 파는 거야?
이거, 이 슈퍼.
이 슈퍼.
고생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 그래도 형님, 아.
내일 아침에. 하나 했어. 아, 야.
두 번째죠, 형님.
아, 여기 비닐봉지 여기 있네.
아, 여기 있네. 아, 씨.
아, 이거를,
등잔 밑이 어두워.
아, 참나.
아무것도 안 보여, 지금.
아.
<laughs> 그리고 이게
아니, 갑자기 뭘 계산하는데 갑자기
빨리 해야 된다는 강박 때문에.
100만 단위가 나오는 거, 100만 원. 더하기? 아이고, 아이고, 이거 어떻게 줘? 아이고, 3600 더하기? 배진미 3개, 레시피 2개 했는데 100만 원이 넘어간 게 너무 놀래가지고.
저희 용모가 옆에 배지밀 3개.
아, 완전 너무 깜짝 놀랐네. 그러면
손님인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짜
<laughs>
<laughs>
라면 사러 왔어요.
아, 라면이요?
라면.
형, 새우탕입니다. 새우탕.
응?
새우탕. <clears throat> 새우탕 2개.
새우탕 김치
아, 새우탕하고 김치.
사발면 종류 1,200원, 2,400원. 응. 고맙습니다.
아, 식사 중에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괜찮습니다. 저희 뭐.
들어가세요. 또 오세요.
또 뵐게요.
3차전. <laughs>
아, 이게 <laughs> 끊어먹는 재미가 있네요. 끊어먹는 재미가 있어. 뭐 또 손님인가? 아, 깜짝이야. 다음부터 서서 먹을까 봐요.
어? 잠깐만. 손님이신가 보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드려요?
화천 가는 거, 화천 가는 거.
화천? 잠깐만. <laughs> 화천, 화천. 잠깐만. <laughs> 화천, 화천.
어디? 어디 간다고?
화천 이제 버스 터미널이.
화천. 잠깐만. 화천.
아, 미안한데 나이가 어떻게 되죠?
저 성인이요.
성인이에요.
성인이에요? 오, 정말로요?
<laughs>
네.
미안해요, 미안해요.
근데 화천이 어딨어?
네.
미안해요, 미안해요.
근데 화천이 어딨어?
화천이 어디 있어요?
버스 터미널이.
잠깐만. 화천.
1,500원이고.
1,500원이에요?
어떻게 알아요? 아, 많이 다녀봤으니까 그럼 여기 쓰면 돼요.
네.
1,500원. 화천.
응?
아, 고마워요. 아, 500원.
화천 1,500원. 원천 써야 되는 거죠?
할머니는 1,500원만 쓰시긴 해요.
아, 나머지는 안 써요?
1,500, 예.
발매일 같은 거?
네.
요것만 이렇게 딱 드리면 되는 거죠?
예.
네. <clears throat>
어디 가요, 근데?
일하러.
아,
아, 출근?
네.
요렇게 하면 되죠?
네.
오케이.
그럼 500원 드리면 돼요.
500원. 저희 때문에 차 늦는 거 아니야?
아, 아니에요.
<laughs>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네. 네, 원천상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네.
화천주류입니다.
네, 여보세요? 어디요?
아, 화천주류입니다.
화천.
주류 술입니다.
아, 화천 주류요? 네네.
네. 아, 오늘 주문받는 날이라 연락드렸습니다.
아, 그 사장님이 열흘 동안 휴가를 가셨어요.
예, 예.
아, 근데 이거 주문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아, 주문 같은 경우는 이제 기존 재고에서 필요하신 만큼 더 주문을 해주시는 건데,
그러면 그냥 그 전 사장님이 하셨던 대로 하면 어떨까요? 저희가 잘 자세하게 몰라가지고.
아, 그러시구나. 그러면은 혹시 제가 그러면 최대한 좀 맞춰서 갈 텐데, 혹시 부족하신 사항 있으면 화천주류로 연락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혹시 내일 이제 오시잖아요.
예, 예,
내일 괜찮으시면 오셔서 좀 몇 개 좀 가르쳐 주세요.
예.
저희가 잘 모르니까. 제가 좀 내일 오시면 제가 좀 물어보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내일 뵙겠습니다.
네, 네.
아니 근데 어저께 그 어머니 편지 아 여기구나. 아 이거 편지 잘 챙겨놔야겠다. 저녁 연성 야채 과일 본인 주문 저녁 시간 배지미 삼육두 재고파. 이게 뭐야? 봉투 5만 5만 3개, 10,000원 10개, 1,000원 5개 이게 뭐지? 어? 어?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사장님, 저희가 오늘부터 열흘 동안 그 사장님이, 원래 사장님이 휴가 가셨어요.
예.
그래서 열흘 동안
여기,
저희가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네네네. 그래서 아버님 저희가 조금 느려도 좀 양해 부탁드리는데 제가 오늘 처음이어가지고 전통 과자.
저것도 회의.
네. <laughs> 아버님 제가 해드려야 되는 건 괜찮나? 아이고 고맙습니다. 적어주시는구나. 응? 아유 시간까지 적어주시네. 9시 40분 대충. 응.
오늘 날씨가 굉장히, 날씨가 추워요.
네. 응, 추워요 아버님. 저기 조심하세요. 여기 얼어가지고. 또 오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버님. 열흘 동안 사장님이 휴가 가셨어요. 휴가.
여기.
네, 그래서 저희가 열흘 동안
응. 응. 여기서 봐.
네, 여기 보기로 했어요.
담배 한 보루죠.
담배 한 보루요?
이런 거, 이런 거.
한 보루?
응, 한 보루.
한 보루 잠깐만. 한 보루는 저희가
10개가 한 보루지 뭐.
근데 그냥 10개를 드릴까요? 이 담배를 아, 있다. 아, 한 보루 여기 있다. 잠깐만요. 어떤 거예요?
아들이 안 보고 어떻게?
네, 세, 원. 세 원이 세. 아, 세 원. 안녕하세요.
그래요.
잠깐만, 요게 담배가 오, 여기에 담배가,
박채. 이 박채, 보통 남지?
어?
한 각을 줘가지고. 한 각을 주면 500원 거실로 주면 돼.
요거 하나만 더 주세요? 더 드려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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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요거 하나 더 드려요? 어. 세 원.
잘 찍어줘라, 담배 안 핀다.
세.
이 담배를 가져가. <laughs> 저리 잘 찍어줘라, 담배 안 핀다. 이거 있잖아.
원. 요거.
응?
요거. 그렇게 되면 돼요?
응. 이게 4,500원이야.
요게 4,500원?
어. 그러니까 이거 한 벌에 이게 45,000원 아니야?
45,000원. 응.
그러니까 5,000원 거슬러 주지 말고 이거 한 거 가져가면 500원 줬잖아.
응.
됐어.
아.
<laughs>
<laughs> 아, 예.
무슨 장사꾼이 그것도 몰라.
그러면, 예, 아니, 지금 오늘 처음 해가지고. 아, 이거 좀 정신없어요.
아니, 열흘간 어떻게 해? 아이고.
그러니까 이제 오늘 처음이니까.
<laughs>
어머님, 뭐, 이거예요? 이게 뭐야? 이거 6개네? 레시피 6개짜리.
그것도 얼마인지 몰라요?
아, 잠깐만요. 이거. 곱하기 6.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요게. 잠깐만. <laughs> 미치겠다. 와, 이거 잠깐만요. 스위트 아메리카노. 잠깐만요. 오, 이거 뭐야? <laughs> 잠깐만요. 아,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지금? 초콜릿류.
아니 무슨 연예인들이 와 있다 그러더니 뭐 아무도 없어.
저.
아, 저기, 아, 여러 나의 얼굴을 보지.
제가. 아, 이게 지금 이것 때문에.
엄마 왜 이렇게 젊었어?
그니까, 어머니, <laughs> 잠깐만요. 제가, 어머니 지금 시간이 좀 걸려요. 이게 잠깐만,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커피, 이거 뭐야? 잠깐만요. 예. 초콜릿류. 단백질 바. 왜 저기 빠종류? 1,200원. 3,600원. 할아버지 어떤 거야?
아, 다 똑같은 거야,
아, 똑같아. 아, 죄송해요. 12,200원. 12,200원. 네.
아, 이게 죄송합니다, 이게.
그렇게 팔아가지고 오늘 장사 빨리빨리 못 하겠는데.
뭐 좀 지나면 놔주시죠, 뭐.
잠깐만, 아까 두 개?
<laughs>
아, 이거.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 안녕하세요.
막걸리 다 먹으러 왔어요. 막걸리 다 먹으러 왔어요.
어? 막걸리, 잠깐만, 막걸리를.
네.
납품?
네. 물건을 또 들여오셔. 매일 또 오니까 지금 막걸리가 한 10개만 넣으면 될 거예요.
네. 10개만 넣으면 돼요?
네, 10개 넣고 결제는 월말에 다 결제하시걸랑요?
그럼, 아, 그럼 체크해놔야겠네?
원래는? 네, 체크만 해놓으시면 돼요.
막걸리 사장님이시구나.
아, 예. 아, 누구신데? <laughs> 아니, 마스크를 쓰니까 <laughs> 누군지 모르겠어.
맞아, 맞아.
바꿔놓을게요.
네.
부대기도 뛰어났나?
어?
부대기도 있어?
구데기?
어. 빙어 낚시 미끼.
구데기, 잠깐만.
내가 뛰어놓으라고 그랬는데,
구더기.
안 뛰어났을 거야.
냉장 있음, 구데기. 3,000원, 이거 구더기. 냉장 있음?
없지?
모르겠어요, 구더기는.
낚시 있는데 부대기가 없어.
구더기를 어디다 놔? 아, 이건가? 이거 뭐야? 이런 거야?
어, 맞아, 맞아, 맞아.
이건 구더기가 맞아요?
어, 맞아, 이게.
이거 맞아요?
맞아, 맞아. <laughs>
이거 3,000원이라고 하던데? 이거 돈 받는 거예요?
3,000원 맞아. 어, 아, 열어보려고 그래. 3,000원 맞아.
네, 3,000원.
그래.
사장님, 저기 잠깐만요. 사장님, 10개, 10병이요.
그래서
네, 10병. 10병이에요. 예.
네.
잠깐만. 뭐가 갑자기 막 태풍이 몰아친 것 같은데? 잠깐만. 어머님이? 그리고 막걸리 사장님이 10병.
10병? 이거는 이제 저희가 나중에 계산하면 되니까.
월말? 요거 3,000원.
저녁 때도 식사하시는 거예요?
저녁 때 우리 그 대게라면.
대결하면 안주류도 있네.
안주는 먹태랑
네.
아, 이거 장사 누가 해?
저희가 해요. 나 어떻게 해?
큰일 났네, 이거.
아이고. <laughs> 우와, 이거 정신없어, 이거 어떻게 이거.
친구 들어오고 올게.
<laughs> 알았어요.
나도 먹으러 와야 되겠네.
네.
아, 사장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유, 별 말씀을.
<laughs> 갈게요.
제가 잘 부탁드립니다.
이따 올게.
네, 오세요. 네. 고맙습니다.
잘 먹고 갑니다.
네.
들어가세요.
또 오세요. 와, 진짜 오늘 폭풍 같은 하루였어. 잘 먹겠습니다. 야, 이것은 콩나물 국밥이겠군.
건강식이야.
예, 예, 예.
네 음식들이 다 약간 간이 세지 않게 일부러 그렇게 하는 거지.
케미칼 없이. 예. 네.
응.
저는 그 맛을 좋아해서 하는 건데 또 싫어하는 사람들은
응. 나는 그래도 좋아하거든.
여기가
참.
분위기가 참 오늘만 해도 여러 가지 분위기가 왔다 갔다 한 것 같아요. 그 아저씨들 분위기였다가 갑자기 이 젊은 친구, 예, 그렇게 또 차분한 분위기로 싹 바뀌고 점점 여기 진짜 사장님이 더 궁금해지는 거예요.
갑자기 그러니까
예, 어떤 분이신지.
마지막 날 볼 수 있겠지?
예.
아, 이제 종료. 선물을 겁시다. 뾰로룡 뾰로룡. 3,000원 더하기 1,200 곱하기 2 더하기 45,000원. 초코바 더하기 어? 맞나? 말? <laughs>
마이너스예요?
뭔 3억 8,300만 원이 뭔 3억 8,300만 원이.
아니 그러면 우리 누군가한테 사기친 거예요.
와 이거 계산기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 이거. 아니 이거 아닌가? 3 봐봐. 아니 3,000 더하기 만약에 1,200이 나왔어. 근데 곱하기 2 했어. 더하기 이게 지금 8,400 맞나? 2,400. 아 말도 안 되네. 아 이래서 3억 8천 얼마가 나오고.
뭐 기분은 좋네요, 형님. 기분 째집니다.
<laughs> 아 미치겠다 이거. 아. 하나, <laughs> 둘. 이건가? 합의?
59만 7,200원. 하루 매출 59만 얼마면 많이 번 거 아니야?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형님.
그치? <laughs> 그러니까 아니, 야, 이거 열흘 동안 이거 하나 더 쓰겠는데 이거 이러다가. 아우. 검둥이, 어머, 어머, 검둥이 진짜 들어갔네.
오,
<laughs> 미안하다. 검둥아, 우리 너 들어간 줄도 몰랐다, 야.
그 삼촌이 사온 거야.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 자. 내일 봐. 잘 자고. 응. 아, 야, 불 끄자, 이제. 야, 빨리 소등이야. 사람 오기 전에.
소등하겠습니다.
어.
으짜라 짜짜짜짜짜.
아, 거기. 보영이 전화해볼까?
일단 몇 시에 오는 건지.
뭐 어떡하겠어. 그냥 알아서 오라 그럴까?
알아서 와야죠. 그럼 오늘처럼 해야 된다는 거지. 와, 허리가 끊어지겠던데.
뭐 그렇게라도 해. 물어봐야겠다. 알아서 일찍 좀 와줘.
부탁해. 무리인 줄 알겠지만.
서둘러 왔으면
<laughs>
자자.
감사합니다.
얼른 자자 우리.
이것도 다 하는 거예요?
이거 내가 할게, 내가.
이거 다 해야 된다고요?